십 초! 됐다. 네, 여러분 또 왔습니다. 이 정도면은 단골 손님이죠. 같은 날 촬영을 하는 건데 오늘은 이번에는 저희가 골킥, 방금 했던 그런 골킥들로 골대 맞추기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사이드부터 크로스바, 그리고 다시 사이드바를 맞추는 순서대로 진행이 될 거고요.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킥들을 통해서 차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두 분 이렇게 미리 연습하고 계시겠습니까? 사십오 초 예상합니다. 사십오 초.
사실 이거는 문도가 제일 자신이 있어야 되죠.
사십오 초 예상합니다. 사십오 초.
자, 준비 시작!
아, 이거 뭔가요? 이거 뭔가요? 이거 이거 뭔가요? 아이,
어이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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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바로 주세요. 바로 바로.
어이!
어우.
어이!
맛있어?
어우.
이게 쉽지 않은 겁니다.
어. <laughs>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이거? 어이.
이십 초.
아니 벌써요?
어이. 자, 문도그 똥줄 타죠 이거.
삼십 초.
와, 이거 삼십 초.
오케이. 아.
어, 안 맞았어.
어이. 맞지 않았어, 맞지 않았어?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자, 라인 자꾸 넘고 계세요. 라인 넘지 마세요.
아, 야, 이거 안 맞아.
사십오.
아이씨.
아이고.
어, 오케이.
어, 하나, 하나. 자, 자, 십 초 남았습니다.
맞아. 오.
오, 사, 삼, 이, 일, 끝.
오. 마지막 한 번. 아. 시작! 아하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시작부터 꼬이고 있죠? 와, 이거 뭔가요?
어이.
어이! 구 초 만에 맞췄습니다. 오! 아, 지금 십오 초가 지났습니다.
아!
이십 초. 이십삼 초. 아! 이십구 초. 아, 이제 똥 쫓아가기 시작하죠.
볼, 볼, 볼.
삼십육 초.
어, 맞았어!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아니, 맞았어. 맞고 나서 맞았어.
맞았어, 맞았어. 그물망, 그물망.
응원만 해야 됩니다.
아, 힘들어.
그물망.
십오 초 남았습니다.
오.
아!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십 초. 구, 팔, 칠, 육. 야, 비겁하다. 또 마지막.
오.
오케이.
여러분, 지금부터 이범영 선수가 시작하는데요. 저는 한 개를, 한, 한 개를 맞췄고 엄브로도 한 개를 맞췄습니다. 과연 이범영 선수는 저희를 이기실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! 고! 자, 사이드부터 맞추셔야 됩니다. 사이드부터. 공략을 바꿔서 저쪽으로 바꾸셨는데 <laughs>
아이.
네, 그닥 좋진 않아요, 지금.
십 초 지났습니다. 십 초!
아이. 아이.
아, 십오 초! 오! 아, 지금 골은 굉장히 잘 넣으시고 계신데, 어, 하나, 이십오 초 경과.
그렇지.
오! 오! 삼십 초! 과연! 아! <laughs> 이 지금이 더 힘들다. 이게 마지막 게 더 힘들다. 마지막 게. 이십 초 남았습니다. 오! 이십 초 남았습니다. 지금.
와서 체력 훈련하고 계시죠?
<laughs> 십오 초! 십 초! 좋다. 아! 정확하게 오십오 초였습니다. 아, 여러분, 제가 이거는 조작이 아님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히 아래 거예요. 오십사 분 팔십오 초. 아, 역시 프로는 괜히 프로가 아닌 걸로. <laughs> 역시 국가대표까지 하신 이범영 선수는 저희를 오십사 초로 이기셨습니다. 어?
정말
<laughs> 숨차는 거 보세요. <laughs>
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든 운동이라는 걸 느꼈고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
네, 이렇게 해서 이 챌린지는 이범영 선수가 승리를 하셨고, 어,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에스피티로서 한마디를 하고 싶다고 하면, 어떻게 보면 강원에서 계시고 강원에서 뛰고 계신데 이 먼 길 이렇게 와시, 와주셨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아마추어나 이런 골키퍼 쪽에 관심이 많으신 걸 또 저희가 이렇게 한번 알 수가 있었고, 함께 좋은 인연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뭐 이렇게 인연이 된 이상 뭐 연말 항상 휴가 받으면은 같이 와서 이 선수들하고 같이 땀 흘리면서 운동하고 싶고, 또 이 골키퍼 친구들한테 꼭 장갑을 제가 드리고 싶어요.
아우, 아우, 오,
지금 뭐 장갑이 이제 강원 숙소에 있기 때문에 숙소에 가면은 제가 택배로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우, 아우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그래서 저희가 컨텐츠는 이범영 선수님과 컨텐츠는 올해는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, 제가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다른 챌린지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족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네, 가족 여러분 수고하셨고요. SPT
Train like PROS.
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